앞으로 우리가 점점 더 인간을 AI가 대체하는 세상으로 나아갈 텐데 인간은 어디까지? 인간이 할 수 있는 건 어디까지? 그럼 인간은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것들을 탐 크루즈가 얘기하고 싶지 않았을까?
그 얘기를 분명히 하고 싶었을 거예요.
응, 응.
네, 그 부분, 그 어떻게 보면 저는 두 번째, 세 번째 볼 때 약간 그 맨 앞에 나왔던 그 다크스타 그 새로운 전투기 씬, 그 이야기가 굳이 그 이야기를 이 스토리와 매치시킬 필요가 있을까?
앞에, 응, 응, 응,
만약에 집어넣는다면 다른 이야기도 집어넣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본인이 지금 모든 액션을 어쨌든 직접 하고 있고 그렇게 해서 만든 한 땀 한 땀 장인의 <laughs> 정신으로 만든 그러한 아날로그 영화가 아직 그래도 아직은 어, 경쟁할 수 있고 재미를 줄 수 있다.
응, 응,
이런 것들을 약간 비유적으로 넣기 위해서 그런 그 장면을 만들지 않았을까.
응, 응,
물론 제가 뭐 본인은 아닙니다만 대본을 쓴 것도 아니고 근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서는 탐 크루즈의 어떤 그런 열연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어, 설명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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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그 교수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인간이 <laughs> 어떻게 해야 되죠, 앞으로?
어, 이게 제가 이제 그 뭐 사학과에 있으니까 이 최근 한 이, 삼 년 안에 이제 그 이제 뭐 교수님들 이제 인문학 특히 저는 이제 미술사를 하고 있는데 어, 논문이나 이런 연구 주제들을 보면 뭐 인공지능 인문학, 뭐 AI, 뭐 반도체 뭐 이런 것들하고 어떻게든 이제 인문학을 연결시키려는 것들이 나와요. 그래서 저도 에이아이와 미술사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그 학회 발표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음,
근데 저는 이제 미술사를 하는 사람이니까 그 거기에 보면 과연 에이아이가 예술가를 대체할 것인가 뭐 이런 문제에 대해서 한번 발표를 한 적이 있는데
음. 음악에서는 대체 가능하다 그리고 작가도 대체 가능하다 이런 거 나왔었잖아요. 기자도.
실제로 이제 이천십, 그 이천십육 년이 정말 에이아이로서는 기념비적인 해인데 네덜란드에서 그 저기 누구죠?
음,
렘브란트 프로젝트라 그래서 완전히 렘브 삼백사십 년 전에 죽은 렘브란트의 필치와 똑같은 새로운 지금까지 그려지지 않은 그런 인공지능 그림 하나 그렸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성공을 거뒀고 그 해에 네더, 전체 네덜란드에서 어, 그 최고의 광고상을 받기도 했어요. 예, 그러한 이벤트가 있었고 또 이 년 뒤에는 그 세계적인 경매 그 있잖아요. 크리스티 경매에서 어떤 한 초상화가 사십오만 불인가에 팔렸어요.
네, 네.
사십오만 불 낙찰을 받았는데 그 초상화가 또 특별, 왜 이것만 보면 탁, 특별하게 뭐 이렇게 뭐 아주 잘 그린 어떤 정서적으로 미술사적으로 유명하다 이런 건 아닌데 에이아이가 그린 초상화예요.
AI가 그린 초상화가 이제 크리스티 같은 경매에서 낙찰을 받은 거죠.
엄청난 가격으로.
사십오만 불 이상으로.
<gasps>
근데 이제 그거는 처음이니까 이제 어느 정도 이벤트적인 거? 그래서 사십오만 불을 받았는데 저는 사실 지금은 그 이유가 궁금해요. 왜냐하면 AI가 그린 초상화라는 것으로 해서 처음에는 화제가 되기 때문에 뭐 물론 이제 뭐 작품도 훌륭하기 때문에 그런 가격을 받았을 수도 있지만 이게 만약에 계속 이어지면 보통 이제 작품 같은 경우는 어떤 사람의 유명한 작가의 새 작품이 나오거나 발견되거나 신작이 나오거나 하면 뭐, 뭐 올라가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합니다만 AI, 지금 AI가 그려, 그림을 뭔가 그려내는 모듈은 딥러닝이라 그래서 기존에 있는 것들 계속해서 학습해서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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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럼 그거는 기존에 있는 작품들을 이제 재구성해서 만들어내는 거에 가깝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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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창작이라고 볼 수 있을 것이냐의 문제가 하나가 있고요.
음.
제가 지금 인공지능라고 이것이 인간을 대체할 수 있는가의 문제에 대해서 제가 갖고 있는 가장 핵심적인 생각은 이거예요. 작가라면 사라, 다른 사람을 그려줄 수도 있어요.
음.
제가 만약에 예술가면 뭐 이금희 아나운서님을 그릴 수, 그려드릴 수도 있고 지금 여기를 정물화로 그릴 수도 있고 풍경화로 그릴 수도 있고 그리고 뭘 할 수 있냐면 자화상을 그릴 수 있어야 돼요. 예, 그리고 싶다면 내가 내 스스로의 내면과의 이야기를 통해서 내 스스로의 자화상을 그릴 수 있어야 돼요.
아, 그게 안 되네요. 어. 아.
렘브란트가 죽을 때까지 수십 점의 자화상을 그리면서 그때의 자신의 처지와 이런 것들을 표현했단 말이에요. 근데 아무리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도 지금의 AI는 자아가 없기 때문에 자화상을 그릴 수가 없어요.
자화상. 어.
요거를 극복하지 못하는 한은 저는 AI는 아마 보조적인 도구에서 머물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너무 다행이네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저는 왜냐하면 사실 딥러닝 때문에 좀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네.
인간을 넘어서지 않을까?
네.
그 책 보면 그런 책들도 있어요.
네네, 있습니다.
나중에 AI가 인간한테 어떻게 너 같이 우리랑 살래?
예. 자기들이 선택하게끔 해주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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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있죠.
<laughs> 어, 그러니까 어. 그 저는 그런 미래가 오지 않을까 좀 걱정을 했거든요.
네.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네요.
저는 좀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 자아가 있어야지만 스스로 뭔가를 스스로를 보고 냉정하게 판단한다든지 나를 지금 동정한다든지 나를 사랑한다든지 나를 미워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감정에 드러나게 해야 되는데 AI는 자아가 없어서 자기 얼굴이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릴 수가 없어요.
와.
그게 제 그때 발표의 핵심이었는데 이 문제가 해결되어야만 아무, 아마도 미술에서는 AI가 이걸 넘어설 수 있지 않을까 그 생각을 합니다.
오, 소름.
아, 처음으로 좀 본업 같은 얘기를 한 것 같, 지금까지, 지금까지 막 먹는 얘기 뭐 이상한 얘기 하다가 처음으로 약간 본업적인 얘기를 한 것 같은데.
<laughs> 오, 소름. <laughs> 정말 다행이다 싶기도 하고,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가 사실 가장 나를 인간으로 만드는 거네요.
예. 네. 그렇죠.
예, 그거 나를 나로 가장 인간답게 만들 수 있는 건 나 자신의 자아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죠. 그렇게 보면 조금 조금 마음이 편해지지 않을까.
어.
예.
어, 네네. 마주하다 박 실장님이 어디선가 듣고 있을 AI가 보복할 수도 있지 않겠냐고.
아, 에이아이가요?
음.
그 AI가 보복하는 거에 대한 그 저의 해답은 간단합니다. 전원을 끄면 됩니다. <laughs>
<laughs> 우리 왜 그 알파고랑 그때 <laughs> 이세돌.
아, 예. 전원을 끄면 됩니다. 안 꺼지면 뽑으면 되고요. <laughs> 아직까지 이거를 이겨내는 기계를 못 봤기 때문에.
<laughs> 네네. <laughs> 네네.
예.
교수님 묻져요. 묻지다 묻지다 이거 아시죠?
아, 감사합니다.
예, 스우파 이민정님이 그러셨고요.
예.
김세정님도 예리한 포인트를 짚어주셨네요. 역시 하셨습니다.